넌 아직 멀었어. 배우려면. 아, 더러워서 피하는.
서해안만 보라매.
제시의
아 진짜 아니.
도도도 동장. 아! 안녕하세요. 두 명 구하자.
두 명을 왜 구해? 사평인데.
이거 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사페요?
우리 다 같이 하는 킬던 미션 있다는데요?
기다리자.
코사싸 전사의 치시 합kill당 100개?
합킬당 100개?
합kill당 100개? 아 이거
피 감고 해야지. 피 감고 급하다. 브리핑 해보아요.
전살치씨 합kill당 각 100.
잠깐 잠깐. 목소리 잠깐! 목소리 톤 살짝 더 높여보아요.
전살치식 합kill당 각방 100개!
합kill당 각방 100개!
아가!
바로 초대! 공지와 공지와.
몸이 안 좋아서 조금 입원해 있었네요. 쪽지가 엄청 많이 왔네요. 한 분 한 분 찾아뵐게요.
아, 수술을 하셨구나.
누님 하루하루 생각났습니다. 잠이 오질 않습니다. 제 머리를 보세요. 미용실 갈 시간도 없이 누님 생각을 했습니다. 빨리 완치하세요.
아, 방제 바꿀게요.
아, 치아 누님 어서오세요. 아, 누님. 아, 진짜 누님 생각했지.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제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아픈 게 뭔지 알아요, 누님. 진짜로. 건강이 최고입니다, 누님. 진짜.
인정 인정. 건강이 최고입니다 누님. 아이고 아이고.
건강이 최고. 다시 해봐요. 방금 뭐라고요?
왜 아이고 아이고 이래.
아니 뭐 그 상가집 상가집에서 하는 말을.
아 아니야.
예?
아니 저는 아니에요. 그게 아니. 아 이게 곡소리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아프신 거 완치되시길 바랄게요, 형님.
그러니까
누님.
바로 가자.
가보자.
아 이래.
가보자.
킬당 100개 너무 오랜만이다. 가보자.
브리핑. 아, 기절.
아, 누우면 안 된다.
건너편에 둘. 뭐라도 좀 해봐, 씨발놈들아.
천천히 해. 왜 이렇게 급해?
올려대. 천천히 해.
누우면 안 돼.
왜 풀발했어?
그러니까 킬하는 것도 중요한데 누우면 안 돼.
그래.
아니 안 나와. 천천히 같이 해.
아, 뭐라도 좀 해봐 씨.
아니 파밍을 해야지.
이게는 안 돼요?
아 근데 이게 난데용 이지랄하네. 민교 씨발 똥구멍 안는 새끼가 또 지금 상호니까 또 이제 상호 유행을 쓰면서 이제 슬슬 또 준비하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
이 씨
와, 상호니까 상호 하는 거야 이제?
그게 아니라 저 여러형님 이름 말한 건데요?
박지 이 씨년.
제가 무슨 문제라도 무슨 재문이 있었나요 혹시?
내 이름은 문제가 아니라 이재문이야.
그래서 이제 문이
아 근데 무슨 제자에 무슨 문인가요 혹시?
임금 제 문이문.
문?
임금제 문이문이 무슨 뜻이에요?
임금처럼 되라고 한 걸걸?
한 걸걸은 뭐야? 자 한자 그 의미도 몰라?
아니 성태형은 무슨 성이 무슨 태야?
진짜 돌대가리. 일월성 클테
아 크게 이루어라.
깔끔하잖아. 너는
나 준활준의 물가수.
준하준?
할아버지가 준활준의 물가수라고 할아버지가 간지나 아니 뭔 소리야.
정준하?
간지나는 한자로 지었대.
넘어갈게. 가자 사장.
내 아파트에 있는데 이거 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간다? 가자 넘어가자.
넘어갔다 너희 쪽으로.
왔어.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필! 아씨 이게 안 죽어?
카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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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카지노 1층 담벼락 붙었다.
누우면 안돼 누우면 안돼.
담벼락 붙었어 여기. 2번.
아 확인. 수류탄 좀 봐 수류탄.
내가 할게 나봐. 나봐.
아 내가 할게. 아주 아주 잘 못 가잖아. 이거 한 방 해야 돼.
아 나 한 방에 해. 나봐.
오!
지리지?
나와.
폭탄도 날렸는데?
확킬 찍었어.
모텔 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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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니야.
머리 한 대. 살려.
아 씨, 그만 넣어.
좋다. 핵인 것 같아.
핵인 것 같은데?
핵인 것 같아요. 핵인 것 같아.
어. 핵이야, 핵. 홈 살려, 홈 살려.
아 씨.
홈 살려. 핵인데 뭐 어떡할까, 그럼 뭐. 천천히 하자. 형, 내 앞에 붙어있어줘. 맞짱 까야 돼. 지금 방어구랑 다 깨놔야 돼.
핵은 다 잡아야 돼 저거.
나 룸 3색이야. 룸 3색이야.
핵 쇼 봐야 돼.
쇼 봐야 돼. 무조건 쇼 봐야 돼.
쇼 봐야 된다 이거. 맞았다.
나 3색, 3색이야.
씨발 눌러 눌러 사장아 눌러.
아 여기 꾹꾹 눌러주는 중.
꾹 눌러줘. 올라간다. 뒤로 올라간다. 뒤로 올라간다. 뒤로 올라간다. 핵, 하얀색, 하얀색 노려. 하얀색. 나이스.
기절 핵기절 핵기절.
핵기다, 핵 잡아, 잡아, 핵 잡아.
핵 잡았다 핵 잡았다.
바퀴를 쳐. 바퀴, 바퀴.
아, 미니를 놔줘, 이씨. 아, 그렇게 쏠 거면.
아, 기다려봐. 나 아래, 나 위에 거 써.
이제.
나 아래 거 쏘고 있어. 아래 거. 위에 나무 뺏고 간다. 배율 나한테 주면 안 되나?
아, 미니를 줘봐.
배율을 줘봐.
아, 미니를 줘봐. 아니, 그리고 양각 좀 벌려, 사페 형. 이거 기핑, 형, 여기.
안 보이는데?
저 새끼 저기 가고 안 보여. 니지랄하고 있네. 바이, 바이. 형, 봤다, 형 봤다. 핵 조심해.
온다, 바위 온다, 바위 온다.
다 떠먹여줘야 되네. 비읍, 돼지. 아유.
아니 자기네들 씨발 앞에 오는 것도 안 보고.
지랄하고 있네. 우리가 핵 잡았는데. 한 것도 없으면서.
뜰래, 뜰래, 뜰래?
핵 잡으면 다 한 거지, 우리가.
문제 있다.
뭐요? 아, 이거 오토바이 다시 되돌려줘라, 진짜로.
아니 되돌리는 게 아니라 사장아, 그 오토바이도 있고 기존에 있던 오토바이도 같이 있어 쟤들.
아, 진짜로?
그러니까 배그를 하면은 패치 노트를 일단 봐, 사장아.
아 구상 좀 줘, 많은 사람.
나 하나야. 비상호출 이거 뭐야? 왜 초가 떠?
이제 한 번에 같이 못 불러. 아, 패치 노트 좀 밀거라 좀.
이 평집에서 아, 나 본다, 나 보는데?
1층 집에도 있다니까. 1층 집에. 그래, 1층 집에 문 앞에 있다니까.
아, 근데 얘 이상한데. 이거 바로.
얘 1층 집 문 앞에 있다니까.
아니, 얘네 좀 이상해.
30초 안에 적 한 대 때림시 10,000개.
못 빼?
만져줘.
캡틴 단순정님 별풍선 10,000개 알로하.
지하르라! 아! 지하르라! 지하르라, 이게 뭐야? 이런 해자 미션을 주다니.
이거 어떻게 해요?
빼 좀, 오토바이 타고.
아니, 여기로만 가벌려도 되겠다. 타봐, 가자. 가야돼. 서클 와.
저 집에서 계속.
좋아.
아씨.
아,
아, 갈 걸 그랬다. 아씨.
아, 왜?
아니 나오라니까 거기서 뭐 하루 종일 뭐 하고 있는 거야.
나왔잖아. 아니, 씨, 이걸 우리 탓을 하네, 사장아. 존나 역겹네.
아 진작에 나왔어야지.
아니, 이거 왜 우리 탓을 하는 거야?
좀 아쉬운데? 아, 좀 아쉬운데? 위에 뜰래?
그냥 뭐고?
이거 뭐고?
핑.
환상의 어그로 핑퐁?
도대체가.
우리는 3기절식인데 안전한 데서 눕잖아.
좀 아쉬운데?
이렇게 형 누우면은 못 살린다니까? 어?
깐다라고 안전하게 했잖아.
아, 사장 너가 데리고 다녀라. 저 형, 안 되겠다.
사평 그 위험할 것 같으면 나한테 말해. 내가 갈게.
아니, 못하는데 왜 나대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
그건 좀 아쉬운데?
이것도 호흡이거든. 사장이랑 나 좀 호흡을 많이 맞춰가지고 이거 좀 척암척인데 저 형은 좀 안 된다 지금.
좋다.
내리는 거 좋다.
킬 하나 쳐 뺏겼네. 미친 같. 야, 뭐야? 어우 씨, 머리부터 갈렸어. 뭐야? 뭐야?
와!
아니 뭐야? 거의 둘이다 형. 나무에 하나, 차고에 하나. 셋. 아, 다른 팀이었냐?
감따.
아씨. 아니 맵을 왜 계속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조랄사 많은데?
킬 많이 먹을 수 있어 이러면.
아니 킬은 많이 먹는데 조랄사가 심하잖아. 형처럼 방금 좀 안전하게 좀 해줘 제발. 나는 거 봐. 나는 거.
알았다고 씨발아 그만하라고. 알았다고. 가보자.
가보자. 야, 무지 가보자.
가보자.
야, 무지 가보자.
집중해. 진짜 이거 킬당 100개야.
Attention! 집중해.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야 되겠다 그냥.
네, 내가 빼고 갈게요.
우리 너무 뭐고?
체육관 빠꾸 없어야 된다. 이거 빠지냐 너네?
아니 이거 난 낙하산 늦어.
나 1층, 나 1층.
난 낙하산 늦어.
나 1층, 나 1층, 나 1층, 나 1층.
아니
아니. 아 진짜 씨발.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럼 체육관 오든가.
아니 오든가. 아니 뭐라 말을 해야 돼? 오든가라고 하면은 이거.
아니 다 같이 가야지 씨. 뭐 체육관 뭐 아무도 안 가.
아니 늦었다 그랬잖아 나는.
오면 살아. 찍어, 찍어. 바로 올라와, 찍어. 이게 티키타카야. 이게 티키타카.
왔다. 1층 왔다. 1층. 나.
자, 미션 변경됐습니다. 각자 킬당 100개 치킨시 생존자 따블입니다.
우리 치아누님께서 각방
왜? 각방!
5,000개!
우와!
이거 솔직히 말할게. 킬 하는 것도 그렇게 중요치 않아. 일단 최대한 형님 그 방에서 나온 미션을 하되 전부 다 살아야 돼. 전부 다. 뭐 말인지 알아?
그래,
집중하자, 집중하자. 사랑해 우리 팀.
그래, 나도 사랑해!
오케이.
갑방 5,000개야. 킬당 100개에다가.
아니다.
나봐.
낙대련 성공하다.
앞공장 하나 떨어졌는데 나 갈게 이거.
오른쪽 떨어져. 간다고?
갈 거야.
가는 거.
기절. 안전하게 할게 여기서. 하나 더. 천천히 할게. 나는 확실하게 하잖아 확실하게. 뭐야 이거. 핑.
3층 각 조심.
내 핑. 또 기절 또 기절.
신경소리 몰라. 나이스.
또 기절. 두 명 기절.
나이스.
나 붙을 거야 뒤에. 왼쪽. 왼쪽 봐줘.
왼쪽만 봐줘봐.
바로 옆 건물에서
여기 기절이야 여기 2층. 아니 쏠딱 가봐. 사이가야 사이가.
하나 계절, 하나 계절.
나이스 하나 기절.
가자 이거. 이거 왜 안 가노? 간다 간다? 올라오면 갈게. 같이 갈게. 간다?
있다 위에. 살렸다. 들어가야 들어가야지.
우리 뒤 뛴다, 뒤 뛴다.
어디로 가요? 아, 들어가 여기?
공장 뒤 옆번으로 온다. 3번. 3번 집중해봐. 3번 집중해봐. 3번. 이미 앞서 하나.
봤어 봤어 봤어. 내 앞에 내 앞에.
하나 기절 하나 더야. 뒤에.
나는
여기 핑 찍은 데 있어 성태야.
어디 가야 되노? 나는
보인다.
하나 더, 하나 더. 삼뚝 있어.
내 앞에. 소탁 깎게. 밀 준비하자, 밀 준비하자. 다 밀 준비하자, 밀 준비하자. 가자.
나 in circle 했다고. 나 in circle 했다고.
케일이야. 기절인데?
오케이, 오케이.
아, 좆됐다. 씨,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죽나?
이거 먹어.
감아봐.
아, 제발. 씨. 손대봐, 손대봐.
아 병신같.
빨리, 빨리 손대봐.
아, 이거 잡고 가야지.
아니 in circle 여기서
오는데 어떡해. 아.
아, 씨.
막았으면 됐지 않아? 여기.
아,
아니 이거 여기서 이렇게 봤으면 됐잖아 이 양반들아. 이 씨발 새끼들아. 나 조직을 개처럼 이랬다고 개새끼들아. 아, 너무 욕심이 그득해 다들.
욕심 그득 아니, 이거 호흡 맞춘 거야.
사장아, 그래도 믿고 가야지, 오더를.
또 말을 안 듣네. 또 자생겨가지고.
아니 이거는 안전. <laughs> 아니. 아! 아니 이거 같이 하겠으면 얘네 다 밀고 얼마나 안전하게 있으면 좋아.
아, 왜 말을 안 들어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3코인 다 족쳤네, 씨.